오늘 저녁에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천국에 데려가셨습니다. 천국에서 앞이 훤히 트인 초원에 좁은 길이 있었습니다. 직선으로 곧게 뻗은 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길을 걸어가시며 힘들지? 내가 널 훈련시키느라 그러는 거야. 나는 네 마음을 연단시킨다. 다른 사람에게 보이려고 행하지 마라. 다른 사람이 몰라줘도 나는 다 보고 있다. 너가 날 느끼지 못할 때도 나는 너와 함께 있다. 나는 행위가 아닌 마음을 본다. 다른 사람들은 널 인정하지 않고 아무도 너에게 관심 가지지 않을 거다. 너한테 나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함이다. 사람들이 좋아하고 칭찬하는 사람은 낮아지기 힘들고 교만해지기 쉽다. 사람한테 인정받으려 하지 말고 나에게 인정받으려고 해라. 다른 사람들이 널 싫어하고 헛소문까지 낼 수 있다. 그래도 상처받지 말고 당하는 십자가 중심을 가져라. 억울하고 힘들면 나에게 기도해라. 기도하면 내가 해결해주고 새로운 길을 열어준다. 나는 새로운 길을 만들 수 있는 하나님이니라. 나는 사람의 마음도 바꿀 수 있는 여호와 하나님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길을 계속 걸어가셨고 그 길은 두 사람밖에 지나갈 수 없는 좁은 길이었습니다. 가다가 의자에 앉아 쉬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구름을 손으로 뜯으셔서 하늘색 솜사탕으로 만드시고 드셨습니다. 그리고 천국 이 층으로 가서 구름 위에 앉으셨습니다. 성령님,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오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넌 나하고는 대화를 많이 안 하는 것 같아. 난 별로 근엄하지 않아. 나도 웃긴데 라고 말씀하셔서 예수님, 성령님께서 웃으셨습니다. 세 분이 구름을 뜯으시고 솜사탕으로 바꾸셔서 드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를 마치라고 말씀하셔서 구름 위에 있는 영을 보며 기도를 끝냈습니다. 오늘 저녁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나타나셔서 천국에 가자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님께서 천국으로 가는 문을 여시자 하얀 빛이 보여 눈이 부셨습니다. 어제 본 좁은 길이 보였습니다. 성령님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기도 오래 하는 것보다 내 말에 순종하는 게 더 낫고 성경 많이 읽는 것보다 순종하는 게 낫고 헌금 많이 하는 것보다 순종하는 게 낫고 남을 섬기고 봉사하는 것보다 단 한 번의 순종이 더 낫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그 길을 걸어가실 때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나란히 서셔서 길을 걸어가시려고 했지만 길이 좁아서 길 옆에 잔디 위를 걸으셨습니다. 예수님께 예수님, 잔디 위를 걸으셔도 괜찮아요? 라고 여쭈자 예수님께서 그럼 길을 만들면 되지 라고 말씀하시며 잔디를 길로 바꾸셨습니다. 성령님께서 좁은 길을 걸어가시면서 내가 좁은 길로 가라고 하면 사람들은 대부분 거절한다. 나에게 순종하는 사람이 좁은 길 갈 수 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고 나서 교회로 돌아왔습니다.